외출하고 왔을 때 장고집은 장고야, 너 이 새끼 배변 패드는 왜 저기다 다 찢어놨어? 어? 다행히 똥오줌은 <laughs> 화장실에다 쌌는데 너 배변 패드 내가, 어? 가지고 놀지 말라 그랬지? 어? 아, 나랑 있을 때는 배변 패드 손도 안 대는데. 아, 난장판이구만. 응? 응? 자식아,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 장고, 앉아. 얌전히 있어, 얌전히. 앉아있어. 아, 집을 베란다로 <laughs> 옮기길 정말 잘했습니다. 아, 그래도 대소변은 여기 딱 화장실 칸에서만 해서 다행이. 아, 청소 끝났다. 청소 다 끝났습니다. 제발 좀 배변판 건들지 마라 이놈아. 알겠냐? <laughs> 이 새끼. 장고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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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얼마나 얌전하노 이 자식아. 아이고 자식아.